난 부름을 받았고 응해야 하오.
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전투 준비.
아이, 친구들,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데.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. <laughs>
감히 내게 명예를 가르치려 들어.
내가 무슨 소리?
넌 그 이름을 말할 자격이 있다.
할 일이 그렇게 없나?
어? 잡았다! 넌 여기까지다. 난 여기까지다.
그 방어구 정말 우스꽝스럽군.
저가게. 좋아 좋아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뒤를 조심해! 세리야!
옴닉 부수러 갈래? 좋지. 오너라! 피가 끓어오르는구만.
라인하르트 씨, 잠시만요. 쉬프트에서 손 떼세요.
다시 날뛰어볼까?
무슨 소리였지?
꼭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이봐, 뒤를 보시지.
뭐요?
죽을 시간이야.
아니 잠깐만.
뭐야 이거?
Oh shit.
<laughs>
라인하르트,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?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. 그러니까 머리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했잖아요.
내 이름은 맥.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. 섬광탄에 처맞기 전까지는.
정정당당하게 싸워라, 이 겁쟁아!
<laughs> 또 한 놈 잡았다.
혹시 사인 좀 해줄 수? 그게 <laughs> 친구가 팬이라서. 누구다! 집었다!
나 좀 도와줘.
위치 변환 완료. 어디가 아프세요?
Hello, how are you?
I'm going to kill you.
이봐, 위에 가봤자 소용없어. 매복이 있는 것 같군. 조심하는 게 좋겠어.
What?
감당할 수 있겠나?
이리 와. 아저씨가 무서워?
I like this.
넌 나쁜 아이 명단에.
나쁜 아이.
그래서 그냥 떠나십니까? 크루세이더는 굳건히
동쪽에서 적병력이 오고 있습니다. 적이 오고 있습니다.
저 제군들, 난 여길 지키겠다. 제군들끼리 저 깡통들을 박살내자. 대원들 유산은 저 챙기고.
저건 뭐지? 후퇴!
문 열어. 그걸로는 안 될 걸. 부대로 돌아.
영광스러운 죽음을.
부관! 난 여기 지키겠다. 부관! 부대로 돌아가게.
스승님 혼자 헤쳐나가시지요.
부관! 자넨 크루세이더로서 맹세를 했잖아.
그럴 리가요.
부관!
사령관님,
난 삶이 필요하다. 대원들에겐 자넨 필요 없다.
저 비밀 조직 없이 못 갑니다.
라인하르트, 명예로운
독일의 유산 없이 못 갑니다.
라인하르트, 명예로운.
바람이 아주 상쾌하구만.
장난 그만해, 스폰지밥.
넌 나쁜 아이 명단에.